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부형부제TV 동생 전승배입니다. 오늘 저희 나와 있는 건물에 임대에 관련된 좀 이슈가 있어가지고 그걸 해결하러 좀 나왔는데, 나오면서 여러분들한테 이 라인들 보여드릴 만한 건물들이 있는 것 같아서 이렇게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학동초등학교의 이제 바로 이면에 있는 곳인데 강남구청역이랑 선정릉역 사이 고급 빌라들이 좀 즐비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라인이 좀 되게 한적하고 조용한데 투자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이 라인에 있는 건물들을 좀 추천을 드리면 싫어하세요. 상권이 엄청 많이 있는 것도 아니고 임차를 뭐 당장 맞출 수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도 좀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상권 자체가 워낙 예전부터 스튜디오라던가 아니면 연예 엔터테인먼트라던가 소형이나 뭐 중대형 사옥들도 임차로 들어오고 오피스로도 임차가 좀 잘 되고 있는 곳이라서 저는 나름대로 이 라인이 상당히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최근에 작년 이십삼 년도 말에 이제 거래가 됐었던 건물이었는데 그 건물이 저 너무 좋았었거든요. 그래서 그걸 이제 여러분들한테 가면서 한번 보여드리기 전에 저희 회사에서 계약을 했었던 건물도 이렇게 좀 보러 왔는데, 바로 보시면 이 앞에 있는 이 꼬마 빌딩입니다. 보시면은 이 꼬마 빌딩인데 이걸 이제 계약을 했던 게 이십 년 사월이에요. 그때 당시에 육십사억 오천에 거래를 했고 종은 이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평당 금액으로 따지면은 평당 칠천구백인데 스튜디오랑 엔터테인먼트로 임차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저기 보시면 이제 저 건물 같은 경우도 제가 예전에 이제 선정릉역에 섹터 사옥이라는 건물을 사십오억에 거래를 한 건물이 있는데 동일한 소유주 분입니다. 건축을 하시는 분이어서 저렇게 건물도 멋있게 신축을 해서 운영을 하고 계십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보여드릴 건물로 한번 가보시죠. 네, 여러분 드디어 제가 오늘 보여드릴 건물 앞에 왔습니다. 보시면은 바로 뒤에 있는 이 건물인데, 이 건물이 시장에 나왔을 때 약간 비싸다 생각을 했는데 결과론적으로는 상당히 좋은 금액에 거래가 됐는데, 제가 일단 개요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계약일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육일이고 잔금일은 이십삼 년 십이월 십오일입니다. 매매 금액은 이백오억, 대지평수는 백육십삼 평, 연면적은 사백사십사 평으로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 건물입니다. 평당 금액을 계산해보면 평당 금액은 일억 이천오백만 원입니다. 준공연도는 이천십구 년 시월 달에 신축이 되었고 주차는 자주식으로 총 열네 대가 가능합니다. 일단 여기 건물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학동초등학교 바로 뒤에 있는 건물이거든요. 삼면 코너에 있는 건물이어가지고 건물 자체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이 건물이 제가 아까 개요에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이천십구 년 시월 달에 신축이 됐는데 그 이후에 이제 세 번이 거래가 된 거거든요. 십구 년도 십이월 달에 백십팔억에 한번 거래가 됐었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백오십억, 최근 이천이십삼 년도에 이백오억에 이제 거래가 된 건데 금액으로 따지면 약 한 오십억씩 늘어나서 이제 계약이 된 것 같아요. 주긴 거의 한 이, 삼 년 별로 그렇게 계약이 된 것 같은데, 근데 이 이면에 있는 건물 치고는 건물 금액대가 이백오억이면 상당히 큰데 시장이 이백삼십억에 나왔다가 이제 회사 사정으로 인해서 금액이 좀 네고가 돼서 이제 거래가 된 케이스인데, 뒤에 보시면은 알파홀딩스라고 되게 우량 업체예요. 저기도 반도체에 관련된 업체인데 저 회사에서 오 년 동안 임대료 육천육백만 원을 내고 있는 조건으로 계약이 됐습니다. 제가 매매 금액으로 수익률을 환산하면은 사 퍼센트 정도가 나오거든요. 수익률이 워낙 잘 나오는 건물이다 보니까 금액이 떨어지고 나서 시장이 한 약 이 주 만에 바로 계약이 된 케이스입니다. 이 건물이 이제 법정 주차 대수가 열네 대가 가능한 걸로 나와 있는데 제가 실제로 와서 세보니까 거의 한 스무 대 가까이 되더라고요. 강남에 이 정도 규모의 스무 대 정도 주차가 될 수 있는 건물이 사실 거의 없거든요. 근데 이제 주차 대수도 엄청나게 좀 되어 있고 엘리베이터도 설치가 되어 있다 보니까 사업용으로 다른 임차가 바로바로 맞춰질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었어요. 그리고 제가 더 좋았었던 거는 평당 금액인데 여기 앞쪽에 최근 신축된 건물들 보면은 일 종도 그렇고 이 종도 평당 일억 육천 선에 거래가 됐는데 이 건물은 뭐 일억 이천 수준에 거래가 된 케이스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건물 바로 맞은편에 보면은 이 신축 부지도 작년 칠월 달에 거래가 됐거든요. 칠십육억에 거래가 됐는데 여기는 일 종이에요. 이 맞은편이 이 종이고 평당 팔천칠백에 이제 거래가 돼서 지하 이 층 지상 사 층으로 이제 신축을 하려고 하는 상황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멸실까지 다 끝내놨고 이 두 건물이 이 라인에서 좀 평당 금액이 적정하게 거래가 된 케이스가 아닌가 싶어서 제가 봤을 때는 이 정도의 건물 규모를 또 보기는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또 리스백 조건이라서 수익률도 좋기도 했었고 규모 자체도 삼면 코너에 이 정도의 건물을 시장에서는 당분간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서 투자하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것 같아 촬영하러 나오게 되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